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실시간 <coughs> 제가 목감기가 와가지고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 있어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딸기예요. 많이 들어와주세요. ASMR 하는 바다. 여러분, ASMR 하고 있어요. 많이 들어와주세요. 아까 기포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. 자, 감귤감귤님 안녕하세요. ASMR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속삭이는 듯이 말하고 싶습니다. 속삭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죄송합니다. 누가 보면 얼마나 알겠어요. 막 부서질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. 어떤가요? 감귤감귤님 감사합니다. 아, 네, 액계님 SLMR 그만할게요. <coughs> 여러분, 근데 이 액계 얼마인 줄 아세요? 100만원이요. 조작입니다. 엄청 싸죠? 응? 100만원이면 싼 거야. 레모나. 응? 너희들 좀 이상한데? 귀요미님. 정말 귀요미님? 아, 참 어이가 없네. 나 엽차해놓고 반복 신청하면 안 받는다고 해야겠다. 안녕하세요. 아, 귀요님이 안녕하세요.
아, 딸기님 바보 됩니다. 아, 기원님이, 기요미님, 님은 안 돼요. 아니요, 님 구독자 10만 명이잖아요. 근데 제가 왜 안 받았겠어요? <laughs> 웃겨. 그리고 딸기는 구독자가 빵명이에요. 아, 그리고 님 용차 했었잖아요. 어이가 없어. <laughs> 증거요? 여기요? 증거를 가져올게요. 기다려보세요. 여러분들, 증거 영상 보고 왔습니까? 지연이님, 지금이라도 자수하십시오. 아, 그래요? 우리 민도 오빠 구독자 1,000명이에요. <laughs> 님 불쌍한데 님은 절대로 1만 명을 다시는 나눌 수 없어요. 저격 신고, 실태, 경찰 신고, 학폭위 다 열게요. 아, 그리고 님 별별 초등학교죠? 저 거기 다녀요. 아니지, 땡땡 초등학교? 아니면 땡땡땡 땡땡 초등학교일까요? 별별 초등학교? 오, 거기 저 다니고 있어요. 그리고 님 몇 반이에요? <laughs> 아, 님아, 그리고 님아, 님 몇 반인지 알아요. 님, 동그라미 동그라미 반이죠? 저는 별별왕이에요. 아, 그리고 님 여음이라고 내가 소문냈어요. 아, 귀요미 남친님 안녕하세요. 귀요미 사로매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수하시죠? 예, 예, 잘 가세요. 거짓 버섯. 여러분들, 저 배가 고파요. 아, 다들 눈치가 빠르시군요. 맞아요. 저 거지여서 밥을 못 먹었어요.
우와, 보다님 감사합니다. <gasps> 10억? <laughs> 귀요미님, 이렇게 큰 돈을 주시면 어떡해요. 귀요미님 반모 될까요? 에? 저 융차했었던 말들 <laughs> 일단은 반모 받아주세요. <coughs> 감사합니다. 저는 심녀예요. 여러분, 진짜 감사해요. 아, 여러분. 근데 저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 액계 상태 어때요? 당연하죠. <laughs> 누가 어떻게 만든 건데 이 금손님이 만든 거죠. <laughs> 아, 똥손님 초반 저도요. 아, 그리고 저 님들, 그리고 저 어제 엄마가 크레파스 사줬어요. 부럽죠, 부럽죠? 여러분, 아, 니마 진짜 어이없네. 제가 잘난 척한다고요? 아니, 니마 진짜 의의가 없어. 내가 잘난 척하면 뭐 어때? 아니, 님들아, 내 말 좀 들어봐. 아? 죽을래 살래? 죽을래 살래? 어차피 니 못 죽인다고? 야, 이렇게 되고 싶냐? 이렇게 되고 싶냐? 아니면 이렇게 되고 싶냐? <laughs> 꼭 그랬어야. 정신 차려! 아, 여러분들 죄송해요. 제가 정신이 좀 오락가락 거려가지고. 여러분들 죄송해요. 제가 돈은 없지만 열심히 살게요. 제 몸에 이상한 악마가 있어가지고 항상 정신이 오락가락해요. 여러분들 저 큰일 났어요. 저 피나요. 피나요, 여러분 저. <laughs> 어떡해. 아파. 여러분들 저 지혈하고 올게요. 아, 여러분들 죄송해요. 저 물론 좀 지혈할게요. 멀리 있진 않으니까 걱정 마세요. 일단 수돗물로 소독해야겠지?
여러분, 지혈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지혈 되었다. 이제 물을 뿌린 상태로 액괴를 만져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피가 조금 멈췄으니까 그래도 피가 조금 아주 조금씩 올라오고 있지만 그래도 올라오는 속도가 늦어졌어요. 좀 지혈이 된다고 해요. 근데 좀 피가 나긴 하네. 피가 나긴 하네요. 빨리 여러분들, 저 시간 낭비했나요? 아, 지금 실시간 꺼야 되는데, 아, 내 머리 다 실시간 꺼 아니야.